요점 파악 관련 문제 유형인데 출제 빈도는 낮은 편입니다. 218번 NCS 문제죠. 팀장 지시사항을 잘못 이해한 것을 찾으라 그럽니다. 지문에서 한정 표현 또는 제한하는 표현을 잡으면 이것을 위주로 보면 되죠. 단서 또는 한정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3번이죠. 한 명 더 추가됐으니 그 사람에게만 따로 연락을 취해달라 그러는데 3번은 금요일 참여 예정 있는 대상 전체를 뜻하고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짚을 수 있으면 됩니다. 219번 김 부장 질문에 대한 오차장 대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으라는 거죠. 김 부장이 영업실적에 대해서 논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떨어졌어? 그러니까 오차장 질병 확산으로 소통이 잘 안되고 있는 것 같다. 그렇다면 소통 부재가 문제 발생의 원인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김 부장이 소통 잘 하도록 만들어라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오차장 답변 가운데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 자, 소통 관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간소화시키겠다. 전달받았는지 꼼꼼히 확인하겠다. 바쁘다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도록 교육하겠다. 좋은 방향이죠. 4번이 답이죠. 세세하게 전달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그런 분위기는 없습니다. 220번 NCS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으라 그러죠. 자, 이와 같은 긴 대화 지문이 주어져 있으면 다 읽으려고 하지 말고 이슈가 무엇인지 이것을 체크하고 머리, 꼬리 위주로 보면 됩니다. 김 부장 하는 말 가운데 제해도 된다는 표현이 있죠. 이것이 단서 또는 한정 표현이죠. 그러면 이거 위주로 체크하면 되죠. 그런데 2번 개천 관련해서는 어떤 내용으로 쓰면 되나 하고 묻고 있죠. 그래서 답은 2번이죠. 221번 역시 NCS 문제입니다. 사원 응대 잘못된 것을 찾으라 그러죠. 자, 이와 같은 대화 지문이 주어져 있습니다. 사원 A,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 지난주에 주문했던 아기 의자 아직도 배송 준비 상태로만 뜨고 있다. 언제 배송되니? 사원, 정확히 언제 주문했나요? 고객 하는 말, 쇼핑몰 정회원이다. 지금 전화번호 연계된 회원 정보가 확인될 텐데 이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는 인터넷에서 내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상대방 회사 모니터 화면에 나 관련된 정보가 다 뜬다는 겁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사원이 하는 말 잠시 기다려달라, 튼튼 아기 의자, 그리고 부드러운 물티슈, 이 중에서 어느 물품 말한 건가요? 고객이 하는 말, 아까 아기 의자라고 말했잖아. 왜 자꾸 물어보니 정말 짜증나네. 그렇다면 여기서 무엇을 느낄 수 있나요? 사원이 고객이 하는 말을 핵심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핵심 파악 제대로 해야 한다. 이것이 답이 돼야 되죠. 의사소통 스타일 관련 문제 유형인데 역시 출제 빈도는 아주 낮습니다. 222번 NCS 문제죠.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 A가 하는 말 너무 지배형이다. 무슨 말이야? A 그러니까 자, 선택지 4개 가운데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 1번 자신감이 넘친다. 2번 고집이 상당히 세다. 3번 자기 주장이 엄청 강하다. 그러면 이 세 개는 지배형과 연결할 수 있죠. 4번이 답이죠. 4번 다툼을 피하다. 이것은 회피형이죠. 자, 선택지 구성 특징을 다시 한 번 더 머리에 새기세요. 이항 대립 어떻게 쓰이나? 자, 챗GPT가 답하고 있습니다. 선택지 대립을 나타내는 데 사용된다. 여기서도 챗GPT가 하는 설명을 볼 수 있죠. 이것과 이것 이렇게 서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대립적인 상황이죠. 223번 입사 동기 한주임이 이주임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고 싶어 한다는 얘기죠. 그들 얘기 들어보면 이주임, 내가 팀원들에게 지나치게 관심이 많고 간섭을 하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하다. 그러니까 한주임이 이와 같은 조언을 해주고 싶어 한다는 얘기죠. 자, 이주임 대화 내용 이것을 의사소통 유형에서 사교형과 연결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단순 암기형 문제는 출제되지 않겠죠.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사교형 관련 내용은 5번이죠. 224번 이 문제는 이와 같은 의사소통 유형을 암기하지 않아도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죠. 자, 김 차장과 이 차장 이들의 대화를 보고 새로 부임한 팀장 성향을 추론해 보라는 거죠. 그들 대화를 보면 실적 달성, 실적 이상 달성, 실형 유형이다. 이와 같은 것들을 짚을 수 있죠. 그러면 성취지향적이란 표현과 연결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2번이죠.
225번은 이와 같은 의사소통 유형과 관계가 없는 문제 유형이죠. 자, 상황을 보면 책임감이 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 보면 말해봤자 괜히 감정만 상한다. 자, 이 표현이 무엇을 뜻할까요? 다투기 싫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책임감, 안정 이렇게 짚으면 되겠죠. 226번 역시 의사소통 유형 관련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개발된 문제 유형이죠. 그러나 이론 암기하지 않고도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진단 결과 이해관계에 예민하고 성취지향적이며 경쟁적이고 자기중심적이다. 이 같은 사람은 어떤 훈련을 해야 할까? 그 얘기죠. 그래서 자, 자기중심적이다 그러면 타인 의견 경청하고 수용할 줄 알아야 하겠죠. 그래서 이론 관계없이 1번을 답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